이거 아나운서 유튜버도 대체되는 거 아니야? 우리 뭐 해먹고 살죠? 알고 있으면 언젠간 쓸모있는 IT 소식 알고 있니의 김수현입니다. 4차 산업혁명 하면 떠오르는 로봇, 로봇이 인간의 생존을 위협한다? 오늘은 로봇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보통 로봇 하면 장난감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잖아요. 과연 이 로봇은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지금은 어느 수준까지 발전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더 발전할지 한번 알아볼까요? 잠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올해로 탄생 100주년이 된 로봇. 등장과 동시에 빠른 성장 속도로 이제는 우리 사회에서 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됐는데요. 로봇이란 단어는 1921년 체코 프라하 체코 국립극장에서 카를 차페크의 희곡 로섬스 유니버설 로봇을 통해 세계 최초로 등장했습니다. 로봇이라는 단어가 등장한 지 16년이 흘러 1937년 가전제품 제조사였던 웨스팅하우스는 최초의 전동식 휴머노이드 일렉트로를 탄생시켰죠. 일렉트로는 몇 가지 음성 명령에 반응하면서 말도 하고 걷기도 했는데요. 사람들이 입술에 담배를 끼워주면 연기를 내뿜기도 했습니다. 특별한 기술이 있는 로봇은 아니었지만 일렉트로의 신기한 모습에 사람들의 환대를 받으며 북미 전역을 돌아다녔다고 해요. 근데 움직이는 로봇 굉장히 일찍 나온 거 아니에요? 생각보다 기술이 오래됐네요. 이후 1961년 미국 로봇 산업의 선구자로 불리는 조셉 앵글버거와 조지 디볼이 최초 산업용 로봇인 유니메이트를 제작했는데요. 요즘 흔히 공장에서 쓰는 팔 모양 로봇의 최초 모델이었죠. 굉장히 단순한 형태의 모습을 보이는 이 로봇은 미국 뉴저지에 있는 GM 자동차 공장에서 처음 활용되었는데, 자동차 제조 공장에서 뜨거운 주조물인 자동차 부속품을 물에 집어넣어 냉각시키는 작업에 주로 쓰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로봇의 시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100년간 끊임없이 발전되어 온 로봇. 그렇다면 오늘날 이 로봇은 어떻게 사용되고 있을까요? 의료업계에서는 다빈치 SP라는 수술용 로봇을 대표적인 예로 들 수 있는데요. 로봇을 활용하면 사람의 손보다 더 정교한 수술이 가능하다 보니 특정 부위를 절개할 때 사람이 손으로 하면 5에서 6cm를 절개해야 하지만 로봇은 3.5에서 4cm 정도만 절개해도 되고, 로봇 팔끝에 카메라가 장착되어 사람 몸 안에서 사각지대 없는 정밀한 수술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는 수술 후 빠른 회복과 통증 감소로 환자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하는데요. 세브란스 병원은 세계 최초로 다빈치sp 로봇 수술 1000건을 넘겼다고 합니다. 그럼 운송업은 어떨까요?
이거 다시 할래요. 그럼 운송업은 어떨까요? 페덱스는 소형 택배를 안전하게 배달하는 로봇 룩소를 개발해 당일 배송을 실현시켰죠. 영상을 보면 횡단보도도 혼자서 건너고 계단이나 문턱도 알아서 척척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미국에서 테스트를 마친 룩소는 일본에도 도입된 상황인데요. 국내에서도 배달 로봇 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인지 자꾸만 묻던 배달의 민족은 2017년부터 자율주행은 물론 엘리베이터 연동을 통해 실내외 통합주행이 가능한 로봇 딜리를 만들고 있었는데요. 2019년에는 서빙 로봇 개발에 성공해 실제 매장에 도입했습니다. 점원이 음식을 주문한 손님의 테이블 번호를 입력하면 해당 테이블로 로봇이 직접 서빙을 할 수 있는데 점원의 피로도는 줄고 매장 운영의 효율성은 높아질 수 있다는 것, 이 로봇의 장점이라고 하네요. 이 서빙은 로봇 렌털비가 월 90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사람을 대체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로봇의 활약이 과연 여기서 끝일까요? 로봇은 영화 제작을 포함한 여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애니메트로닉스는 특수효과 기술의 일종으로 인체를 모방한 로봇을 사용해 촬영하는 기술을 말하는데요. 기계 전자공학을 이용해 마치 물체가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로봇을 만들어내고 있죠. 이런 animatronics를 잘 활용하는 곳이 어딜까요? 바로 디즈니입니다. 스파이더맨 복장을 한 사람이 공연 중에 사라지더니 휙 날아가는 모습. 영화에서 보던 그 스파이더맨을 실제로 본 건가 착각할 수 있겠지만 하늘을 날아가는 스파이더맨의 정체, 바로 로봇입니다. 와, 너무 사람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이제 로봇은 겉모습부터 지능까지 사람과 비슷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핸슨 로보틱스는 2016년 인공지능 로봇 소피아를 공개했는데요. 이 소피아는 사람의 외형을 그대로 본따 만든 것이 특징으로 자신과 대화하는 사람의 음성, 표정, 제스처를 인식하고 인공지능을 통해서 대화를 진행해 나갑니다. 더욱이 표정으로 행복, 슬픔, 웃음 이런 감정 표현이 가능해 사람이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죠. 속눈썹 다시 붙여주고 싶다. 잇따른 로봇의 발전으로 일각에서는 미래 일자리가 감소하는 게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옥스퍼드 이코노믹스에 따르면 2030년까지 로봇을 통해 일자리 2천만 개가 대체될 것이라고 예측하기도 했는데요. 근데 우리 요즘 사실 카페만 가도 키오스크가 다 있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막 서빙도 하고 이러면 완전 일자리 경쟁이 이제 로봇이랑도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일자리 감소라는 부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로봇은 신체가 불편한 사람들에게는 희망이 되기도 합니다. 영국 의수업체 오픈 바이오닉스는 팔꿈치 아랫부분이 없는 성인과 8세 미만의 어린이에게 특별한 의수 히어로 암을 판매 중인데요. 바이오닉스에서 히어로 암은 전기 신호를 통해 잡기, 꼬집기, 하이파이브, 주먹 부대치기, 엄지 들어올리기 등 다양한 동작을 생체 의수로 할 수 있고 스타워즈, 아이언맨, 겨울왕국 등 다양한 디자인을 모티브로 가진 것이 특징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어려운 의수 조작법도 좋아하는 영웅의 팔로 즐겁게 연습한다고 하는데요. 이에 상표권에 민감한 디즈니가 캐릭터 디자인을 무료로 제공해 화제가 되기도 했죠. 또한 일본의 한 로봇 카페는 루게릭병 같은 난치병 환자나 중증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원격으로 로봇을 조종해 손님과 대화를 하기도 합니다. 이들에게는 로봇이 바깥 세상과 연결된 하나의 통로인 거죠. 그리고 핸슨 로보틱스는 요양원이나 병원에서 노인과 소통하며 간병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헬스케어 로봇 그레이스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로봇 산업이 점점 커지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로봇 산업에 관심을 가지는 추세인데요. 대표적으로 2021년 현대차 그룹에서 인수한 로봇공학 전문기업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 창업자 레이버트 박사는 1980년대에 일족 점프 로봇을 선보였고 이후 사족 보행 로봇 빅독을 만들어 험지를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영상을 통해 대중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죠. 빅독은 강아지나 말 같은 사족 보행 동물들의 근육과 관절을 기계적으로 분석해 만들었는데요. 차량이 다닐 수 없는 험한 지역이나 위험한 지역에서 군수품을 수송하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이외에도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사족보행 로봇 치타와 와일드캣, 화생방 보호의 테스트를 위한 이족보행 로봇 팻맨, 공중제비를 돌 수 있는 아틀란티스, 사람이 밀어도 균형을 맞추고 넘어지면 일어나고 문까지 스스로 열고 닫는 사족보행 로봇 스팟이 순차적으로 개발됐습니다. 현대차에 인수된 이후에는 사족보행 로봇 스팟이 현대자동차의 CF에 등장해 월드스타 방탄소년단과 춤을 추기도 했죠. 현재 보스턴 다이나믹스 로봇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발되고 있는데요. 화물을 분류하는 로봇 픽과 물류창고에서 물건을 싣고 내리는 하역 로봇 스트레치까지 개발한다고 합니다. 리서치 전문기업 마켓앤마켓에 따르면 2024년에는 산업 로봇 시장 규모가 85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많은 전망을 보며 로봇과 함께하는 미래는 거스를 수 없는 시대의 흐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미래 사회에서 인간과 로봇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을지는 생각해 봐야겠죠. 자, 오늘은 로봇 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사실 요즘 로봇이 참 우리 생활에 가까이 있다라는 걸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오늘 이 정보들을 들으시고는 로봇이 항상 우리 삶에 좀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자, 저는 다음 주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알차고 또 풍성한 정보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봐도 뭔가 싶은 이 IT 이야기, 여러분들께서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요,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열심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있으면 언젠간 쓸모있는 IT 소식 알고 있니의 김수현이었고요. 오늘도 역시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